자, 다음 중 참인 명제를 고르는 건데, 참인 명제라고 하면 지금 우리 뭐뭐이면 뭐뭐다. 지금 가정과 결론이 나와 있는 거지. 우리 만약에 P이면 Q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 명제가 참이 된다는 거는 P가 Q한테 포함이 되어야 했지. 자, 여기서 1번부터 보면 x제곱이 4다. x제곱이 4가 되려면 x는 뿔마 2이고, 근데 2이면 x는 뿔마 2이면 x는 2이다. 포함관계가 지금 어떻게 돼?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참인 명제가 아니게 되는 거지. 자, 2번에 x제곱이랑 y제곱이 같대. 그러면 이 말은 2번에 x제곱이랑 y제곱이 같으니까 이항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0이 되는 거고, 합차 공식 풀어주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0이 되는 거지. 따라서 x는 마이너스 y거나 또는 x는 y여야 되는데 결론을 봤더니 결론은 x는 y 하나만 있는 거지. 그래서 포함관계도 여기도 이렇게 반대로 되는 거니까 참인 명제가 될 수 없지. 그 다음에 3번 보면 x가 1보다 작으면 x제곱은 1보다 작다. X가 1보다 작으면 x제곱은 1보다 작다. 예를 들면 x가 1보다 작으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5를 대입해주면 가정에서는 마이너스 5가 1보다 작은 게 맞는 거지. 하지만 마이너스 5의 제곱은 25가 되기 때문에 1보다 작은 게 말이 안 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3번도 참인 명제가 될 수 없는 거고, 4번에 2x 마이너스 1이 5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다. 자, 먼저 가정부터 보면 2x 마이너스 1이 5가 되려면 이항하면 2x가 6이 돼야 된다는 거고 x는 3이 돼야 된다는 거지. 여기 결론을 인수분해하면 x-1, x-3은 0이 되는 거고, 따라서 x는 1 또는 x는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가정에서는 x는 3, 결론은 x는 1 또는 x는 3인 거니까 포함관계가 결론이 가정을 포함하게 돼서 이 명제가 참이 되는 거지. 그러면 5번을 보면 x가 2의 배수이면 예를 들면 2, 4, 6, 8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2의 배수이면 x는 6의 배수이다. 6, 12, 18, 24 이런 식으로. 하지만 2나 4나 8 같은 경우 2의 배수이지만 6의 배수가 될 수 없으니까 5번은 참인 명제가 아니어서 정답은 4번.